Fly so high, I'm hypnotized.
초록이 물이 조금 줄어서 물을 채우러 왔습니다. 초록이 물을 채울 때 필요한 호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매직 호스인가? 그거예요. 그런데 이게 늘어난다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 구입하고 나서 보니까 물을 넣으면 이게 좀 늘어납니다, 길이가. 그래서 매직 호스라고 하던데, 대신에 안에 호스 굵기가 좀 얇아요. 얇기 때문에 이게 물을 넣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리고 압이 안에 있어서 청수를 넣을 때 조금 넣는데 원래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게 호스까지 좀 얇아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호스를 연장을 해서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아들이 촬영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손가락 보이죠? 자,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호스를 이렇게 먼저 연결을 하고, 그리고 또 연결을 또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줍니다. 그래서 수도꼭지에는 이것으로 가지고 수도꼭지에 끼우고 빠지지 않도록 고정 그렇게 하고, 이거는 자, 이쪽으로 와 보겠습니다. 청수 주입구에 연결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좀 어두우니까 조명을, 아이고, 아유, 트렁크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자, 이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물은 반드시 수돗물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응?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네, 지금 수도가 쪽으로 옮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 길이가 어떡하지요? 제가 연장 호스를 구입을 했음에도 조금 길이가 부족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잠깐만.
난감하네. 조금 길이가 부족한 듯 한 차를 더 뺄 수는 없겠죠. 더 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우선 최대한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물이 들어가면 조금 길이가 늘어납니다. 많이 늘어나는데 그 물이 넣기 전까지가 좀 애매해서 그렇긴 한데, 우선 당기면 더 갈 수는 있겠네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연결해 와서 이런 식으로 호스에 수도꼭지에 걸어준 다음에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빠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고리를 끼워줍니다. 그래서 물이 나오면 호스가 늘어나겠죠. 그러면 지금 소리가 들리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길이가 좀 짧은 듯 했는데 지금은 길이가 여유가 있으시죠? 왜냐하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약간 이 안에 호스가 굵은 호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물의 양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압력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소리가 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에서 이제 청수 게이지를 보고 좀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우선 밖에서 있는 것보다 모기도 아들이 또 모기에 물릴 수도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0분 지났나요? 10분인데 벌써 이만큼 찼습니다. 여기 수압이 상당히 센 것 같습니다. 앞에 거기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전에 청수를 넣었던 곳은 뭐 보통 반 정도 해가지고 채우는데 한 40분에서 50분이 걸렸거든요. 지금 10분 만에 한 칸이면 거의 뭐 반 채우는데 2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건데, 수압이 상당히 센 것 같습니다. 역시 카토는 사랑입니다. 아들은 침실에 가서 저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뭘 하는지는 예상이 되죠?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이 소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밖에서 소리가 들렸듯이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침상 밑에 그 청수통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수압이 센 관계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물이 들어가는 동안 제가 특별하게 할 수 있는, 아이고, 벌레가 들어갔네요. 물이 들어가는 동안은 거의 뭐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지금 앞에 제가 한번 녹화를 했는데 사운드가 다 날아가는 관계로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녹음 자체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찍고 있습니다. 청수를 원래 다른 곳에서 계속 넣어 왔었는데 그곳에서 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느껴서 그런지 좀 그만해 줬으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계속 요구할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혜택을 받았던 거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어떻게 안 되겠냐, 더 안 되겠냐고 부탁을 드렸었는데 안 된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또 다른 곳에 여기저기 알아보다 보니까 제가 카니발을 사면서 브레이크나 온도코팅, 그리고 엔진오일 교체라든지 간단한 정비를 하면서 알게 된 여기가 대화고등학교 근처에 있는 카토라는 샵입니다. 제가 사장님께 제가 그렇게 자주 오는 고객은 아닌데 좀 제가 좀 무례하지만 부탁을 좀 한번 드려봤었습니다. 청수를 좀 넣을 수 없겠냐. 그리고 여기 샵이 마치는, 가게가 마치는 시간 이후에 하겠다. 또 사장님께서 솔직히 말해서 아마 저도 고민이 됐을 것 같아요. 만약 제가 사장님 입장이었다 하더라도 초록이 또 큰 버스고 그래서 근데 허락을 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동차와 관련된 것을 대부분 하기 때문에 여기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마인드도 엄청 꼼꼼하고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신뢰를 하니까 많이 오시는 거겠죠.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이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여기 이용하게 청수를 넣을 수 있게 허락해 주신 사장님께 고맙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카토라는 샵입니다. 많이 이용 바라겠습니다. 지금 청수가 거의 다 찬 것 같습니다. 앞에 청수를 넣었던 곳보다 수압이 세서 그런지 금방 채우네요. 지금 밖에 나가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금 물이 흐르죠. 이게 뭐냐면 청수가 들어가는 청수통이 가득 차면 이렇게 넘치게끔 약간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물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 물이 다 찼다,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이 아까우니까 빨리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길이가 좀 이제 넣다 보니까 이렇게 호스가 늘어나 있죠. 그래서 물을 끄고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압이 차기 때문에 끄고 나서 바로 분리를 하면은 물이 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눌러보면 이게 압이 빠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면 물이 튀지 않겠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놔두면 될 것 같고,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선은 여기에 보통 여기를 빼면 여기도 약간 바람이 빠지는 압 차이 때문에 안쪽이 지금 청수통 안쪽이 압이 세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도꼭지를 먼저 잠근 다음에 조금씩 압을 줄여 놓고 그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이게 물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자, 좀 밝은 데서 할까요? 자, 아들 이쪽으로 오세요. 정리하는 방법은 하나둘씩 그냥 분리하면 됩니다. 분리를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물이 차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물을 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아까 끼웠던 거 분리를 하고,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놀래라. 순간 부서진 줄 알았습니다. 방법은 물이 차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아마 여기는 그 아까 수도꼭지 연결된 부위인데, 끄면서 아마 물이 압 차이 때문에 이쪽 그 초록이 쪽으로 물이 아마 빨려 들어가지 않았나, 조금 빨려 들어가지 않나. 그래서 항상 물 뺄 때는 수도꼭지와 연결한 거는 물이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높이차를 이용해서 물이 빠지게끔 이런 식으로 천천히 물방울 떨어지죠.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가운데 줄. 솔직히 좀 걱정되는 부분이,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깨질까봐 겨울에는 더 신경도 쓰이고 계속 아까처럼 분리를 해주고, 이게 또 매직 호스라 그래서 가격이 좀 합니다. 굳이 잘못해서 파손시켜서 다시 구입하느니 조심해서 다루는 게 낫겠죠. 자, 물을 또 빼겠습니다. 가운데 호스입니다. 여기가 물이 안 나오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높이차, 물이 밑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천천히 좀, 오! 숨어있던 물이, 숨어있던 1인치를 찾아서가 아니고 숨어있던 물을 찾아서. 아, 이렇게 또 보니까 나이가 드러나죠. 예전에 그 삼성 TV 광고할 때 1인치를 뭐 늘리기 위해서 늘렸다는 광고가 숨어있던 1인치를 찾아서 그런 광고를 했었거든요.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이 뭐 어떻게 지시를 해서 1인치를 늘렸다고 하던데 거기 광고에 막 나왔었거든요. 나도 모르게 나이가 있으니까 옛날 광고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자, 마지막 초록이하고 연결했던 호스, 아마 여기 물이 제일 많이 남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오! 많이 나왔죠? 아들 많이 나왔지? 자, 그리고 한 가지, 혹시 이 호스를 사용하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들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게 연결할 때 방식이 뭐냐면은 당기고 끼우고 놓으면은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물을 뺄 때, 물을 불 때 조금 입을 밀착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당기고 입을 여기에 밀착시켜서 불거든요. 이 박자가 안 맞으면 이 사이에 입술이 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제가 처음에 잘못해서 한번 끼웠었거든요. 너무 아픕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불고 입 대고 놓고 <laughs> 다시 한번 더 볼게요. 물이 좀 나왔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높이차를 이용해서 물을 조금씩 흘러가게 빼서 마지막 물을, 남아있는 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해도 트렁크 문을 닫고 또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쏟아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 여기 적혀있죠. 부동액, 그러니까 냉각수, 혹시 운행하다가 부족한 일이 생길까봐 냉각수는 이렇게 좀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됐으니까 이제 트렁크를 닫고 출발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물을 채웠으니 또 초록이와 함께 즐거운 여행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다녀야 되겠죠. 자, 한번 초록이 지금 늦었으니까 <laughs> 지금은 원래는 초록이가 있던 주차하고 있던 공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들이 그냥 가까운 데 가서 자고 가자고 하는데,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짜자잔. 어제 아들이 갯벌을 보고 싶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왔습니다. 네, 여기는 반대편입니다. 어제 많이 피곤했는지 아들은 아직까지 꿈나라에 있습니다. 어제 많이 늦게까지 촬영한다고 수고를 했기 때문에 깨우지 않고.